안녕하세요. 이가로 경매의 김준형입니다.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인데요. 지금 현재 오억 팔천만 원까지 떨어진 다가구 주택이고요. 지금 신건에서 세 번 정도 유찰이 돼서 사 회차 금액이 오억 팔천 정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저와 현장 영상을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주의해야 할 내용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영상을 먼저 보고 사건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 경매 물건 보러 나왔는데요. 반값까지 떨어져서 한번 보러 나왔습니다. 지금 저기 앞에 있는 이 주택이고요. 이 앞에 도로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잠시 후에 사무실에서 확인을 한번 시켜드리기로 하고요. 네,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인데 지금 현재 반값까지 떨어진 상황이고, 제가 보기에는 좀 주의해야 할 내용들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면으로 보이는 저 부분은 제시의 물건이 될 것 같고요. 일 층은 전반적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네요. 주차는 한 세 대 정도 가능해 보이고요. 건물의 뒤편으로 가볼게요. 네, 건물의 측면은 이러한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건물 외관상 큰 하자는 없어 보이긴 하는데요. 지금 저쪽 옥상 쪽 보이시죠? 저기도 지금 외관이 조금 다른 걸로 봐서는 아마 증축이나 확장을 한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건물의 전체 영상이고요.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기로 할게요. 그리고 건물의 뒷부분 저쪽 보이시죠? 저기도 아마 제시의 물건으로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런 거는 전부 다 위반 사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우편함을 보니까 지금 여섯 가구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섯 개 보이시죠? 지금 이쪽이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내부 일 층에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백일 호와 백이 호가 위치해 있습니다. 씨씨티비는 작동을 하고 있지 않은 모습이고요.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마 이 건물은 지금 위반 건물로 등재가 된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 있고요. 네, 이 층 이백일 호, 이 층엔 한 개로 되어 있네요. 이 층 이백일 호이고요. 위쪽으로 더 올라가 볼게요. 네, 내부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작다 보니까 내부도 상당히 좀 작은 모습입니다. 여기가 삼 층 삼백일 호이고요. 한 개 호실로 되어 있어요. 네, 이제 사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큰 하자는 없네요. 그리고 여기는 사 층 사백일 호가 되겠고요. 앞에는 이런저런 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위쪽으로. 네. 지금 여기 보면 이쪽도 주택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저기가 위반사항으로 적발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제가 세부적인 내용들은 사무실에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현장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경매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십일만 이천구백육십팔 번입니다. 지금 상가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현장 방문했을 때에는 상가는 없고 전부 다 주거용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형태였고요. 그래서 아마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잠시 후에 건축물 대장을 보면서 설명을 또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위치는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해 있는 상가주택 건물이고요. 정확한 주소는 신림동 구십사 다시 이백삼십팔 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삼십구 평 정도 되는데요. 한 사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토지는 상당히 작은 면적이고요. 그리고 건물의 면적은 팔십삼 평 정도 됩니다. 감정가는 십일억 삼천사백만 원 정도의 감정평가가 되었고요. 지금 현재는 거의 반값 수준인 오억 팔천만 원부터 진행이 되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이 어떻게 이렇게 반값까지 떨어지게 됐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입찰기일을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일이네요. 지금으로부터 한 삼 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이 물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현장을 다녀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현장 영상에서 봤듯이 가구수가 상당히 적은데요. 아마 수익률은 그렇게 썩 좋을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잠시 후에 그 내용들도 설명을 한번 드리기로 하고요. 그리고 토지 건물의 현황을 보니까 건물은 일 층에 지금 사무소 한 개 호실로 되어 있는데요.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옥탑층에 한 개가 있는데요. 옥탑층도 현황에서 봤듯이 아마 지금 위반 사항으로 걸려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이제 건축물 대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니까 현재 위반 건축물로 이렇게 등재가 되어 있고요. 위반 건축물로 어떤 사항들이 적발이 됐는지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 층은 사무소로 되어 있는데 지금 현황은 주택으로 사용을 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현황하고 동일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이월 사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팔 년 정도 된 건물인 것 같고요. 그리고 승강기는 없고요. 주차는 세 대 정도가 가능해 보입니다. 어, 이제 건물의 변동사항을 보니까요. 지금 이천십육 년도에 위반사항으로 적발이 되어 있는데요. 옥탑층 이십일 제곱미터 패널 주거로 위반사항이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 옥탑층을 주거로 사용하는 부분이 아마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경매 정보지를 보면 제시의 물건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건축물 대장을 보고 어떤 게 위반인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 임차인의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차인의 현황을 보니까 삼 층 주거 임차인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오일 날 전입신고를 했고요. 확정일자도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오일 날 확정일자를 받았습니다. 근데 말소기준 권리가 이천십육 년 유월 십일일이다 보니까 삼 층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대항력이 없어 낙찰자가 인수하는 권리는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백일 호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전입신고가 이천십육 년 삼월 삼일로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름에도 불구하고 확정일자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로 늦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에서 말소 기준 권리인 근저당보다 순위가 밀리다 보니까 아마 배당을 받지 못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백일 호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낙찰자가 보증금 이억을 떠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사 차 금액이 지금 한 오억 팔천 정도 되었는데 이 보증금 이억을 떠안으면 최저가로 낙찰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칠 점 팔억 한 이 정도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까지 유찰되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런데 우리가 임차인의 보증금 이억까지 떠안은 칠억 팔천만 원 정도가 주변 시세보다 괜찮다면 낙찰을 받아도 되겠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일 층에 두 개가 있었고요. 삼 층, 사 층, 오 층에 각각 한 개 세대가 있는 거 보니까 수익률이 정말 별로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수익률도 그렇고 토지 면적도 상당히 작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요. 어, 지금까지 유찰이 반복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근데 이 물건에서 이 임차인의 보증금을 떠안고도 가치가 있다면 이번 회차에 낙찰이 되겠죠. 어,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건물의 등기부등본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조금 전에 임차인 얘기할 때 말소 기준 권리는 이 근저당권 설정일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일일이고요. 이억 사천만 원의 채권 금액이 있네요. 이 이하 전부 다 소멸되는 권리로 낙찰자는 등기부등본상 특별하게 인수를 해야 하는 그런 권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토지 등기부등본을 봐도 특별한 내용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압류나 근저당 이런 거 말고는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데 전부 다 소멸이 되는 권리입니다. 이제 감정평가사의 도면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 층의 도면인데요. 지금 일 층은 이렇게 근린생활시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장 영상에서 봤을 때는 이쪽에 출입문에 방이 하나가 있었고 또 이쪽에도 방이 하나가 있었죠. 이렇게 두 개 호실을 일 층에서 운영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요. 주차는 세 대 정도가 가능해 보입니다. 이 층의 도면을 보니까 쓰리룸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한 개 호실로 운영이 되고 있었는데요. 방은 이렇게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방 겸 거실 그리고 욕실이 하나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부상 면적이 육십사 점 삼육 제곱미터라고 하는데요. 아마 평수로 환산을 하면 이십 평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십 평 정도의 쓰리룸이면 그렇게 좁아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 층의 도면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쓰리룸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제 사 층의 도면을 볼게요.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도면상으로는 이렇게 일 점 오 룸 형태로 갖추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쪽에도 보면 지금 증축을 해서 주택의 일부로 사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도 감정평가사가 제시외 물건으로 평가를 했고요. 아마 위반 사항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는 그런 사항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 층도 보도록 할게요. 오 층을 보니까 오 층은 옥탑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쪽 옥탑방은 아예 새로 만든 것 같아요. 우리 건축물 대장에 보면 지금 옥탑이 아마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위반 사항으로 적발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원룸의 구조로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원룸의 구조로. 네, 감정평가서에 있는 사진을 조금 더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현장 영상에서 얘기 드렸듯이 이 부분의 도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잠시 후에 이 도로를 보면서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평가서의 사진은 이렇게 쭉 나오고 있고요. 제시의 물건이 지금 감정평가서 사진에 촬영이 되어 있는데 제시의 물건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일 층 주차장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이 부분도 제시의 물건으로 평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 층에 있던 이 부분, 주택의 일부라고 표현되어 있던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도면에서 지금 이 부분도 제시의 물건으로 평가가 되어 있어요. 위반 사항으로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건물의 측면에 보일러실 이 부분도 제시의 물건으로 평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 층에 이 부분 옥탑층이 지금 위반 건축물로 등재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부분도 제시의 물건으로 평가를 했죠. 우리가 다가구 주택을 검토를 할 때는요, 이런 제시의 물건이 어떤 게 있고 어떤 게 위반으로 걸려 있는지도 꼼꼼하게 따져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 확실하게 확인하고 입찰에 참가하셔야 됩니다. 네, 카카오맵으로 위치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인근에 역은 위치해 있지 않습니다. 여기 서원역까지도 도보로 이용하기에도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봉천역까지도 이동을 하기에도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지도를 조금 확대를 해보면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주택은 이 위치에 있고요. 여기 앞으로 보면 이렇게 큰 대로변이 위치해 있는데 큰 대로변에서 조금만 들어오면 오늘 저희가 검토하는 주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언덕을 심하게 올라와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주택은 아니고요. 이 부분이 조금 언덕이 있긴 한데 급경사가 아니어서 보행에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인근에는 편의시설들이 다양하게 위치하다 보니까 생활의 편의시설도 그렇게 안 좋아 보이는 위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이 이렇게 좁은 골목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이런 주택 같은 경우에는 도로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디스코를 보면서 도로를 확인을 한번 해 드려 볼게요. 디스코로도 도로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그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사도와 접해 있는 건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 사도로 인해서 소유권이 방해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 도로도 좀 좁다 보니까 이 도로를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찍어 보니까 지금 토지의 내용을 쭉 볼게요. 여기 소유 구분에 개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목은 심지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로 사용을 하는데 아직 지목 변경이 안 된 것 같아요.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관악구청에 연락을 해서 이 도로가 건축법상 도로에 해당이 되는지, 사용 수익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는지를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화면으로 봐서는 이 개인이 갖고 있는 이 도로, 지목은 전이죠. 이 부분에 지금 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도로로 활용하는 데에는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요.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꼭 한번 확인을 하고 검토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이 관악구에 여쭤보니까 지금 이 도로는 건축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도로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도로와 접해 있는 토지가 있다면 이 도로를 통해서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런 답변을 받고 나면 도로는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입찰을 검토하셔도 됩니다. 어, 이제 임차인 권리 분석도 다 했고 도로에 대해서도 확인을 했으니까 월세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를 검토를 해봐야 되겠죠. 오늘 저희가 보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 층, 삼 층이 쓰리룸의 구조로 되어 있었고요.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시 물건을 포함을 해서 아마 투룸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 정확한 도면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대략 추측으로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 층에도 원룸 하나가 있었고요. 일 층에도 원룸 두 개가 있었죠. 그 기준으로 해서 제가 월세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단독주택 월세로 세팅을 했고요. 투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오천에 월세 팔십만 원까지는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어, 내부를 보니까 내부는 깔끔한 것 같아요. 이렇게 깔끔한 주택이 보증금 오천에 월세 팔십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반전세식이 많이 나와 있기는 한데요.
보증금 일억 오천, 일억 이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우선은 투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오천에 월세 팔십만 원 정도로 기준을 잡고 검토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룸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삼백에 월세 팔십만 원. 어, 얘는 일 점 오 룸이네요. 일 점 오 룸도 월세가 상당히 괜찮긴 한 것 같아요. 삼천에 사십오만 원, 그리고 오백에 삼십만 원. 이건 지하네요. 백에 삼십오만 원, 이 층이고, 어, 일 층 같은 경우에도 아마 보증금 백에 월세 삼십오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어, 역까지 도보 팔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어, 도보로도 뭐 이용이 가능한 그런 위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 사 점 칠 평 정도 되는 게 보증금 백에 월세 삼십오만 원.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정리를 하자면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백에 월세 삼십오만 원을 받는다면 월세는 칠십오만 원 정도가 나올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층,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쓰리룸으로 되어 있었는데 월세 팔십만 원씩을 받는다면 아마 백육십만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일 층과 이 층, 삼 층을 합치면 월세는 한 이백 중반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오 층까지 풀로 세팅을 한다고 하더라도 월세 사백 이상은 받기 힘든 그런 주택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월세가 사백도 안 나오면 칠억에 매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수익률은 썩 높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번 회차에 검토를 해보실 분이 있다면 검토를 하시고요. 임차인도 이억 정도의 금액을 내가 인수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점까지 좀 반영을 해서 꼼꼼하게 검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면 현장에 있는 부동산 나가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 현장 나가서 확인을 하면 또 실제로 이렇게 유튜브 방송에서 봤던 금액보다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케이스의 물건도 많이 있고요. 매매 시세도 실제로 지금 우리가 낙찰을 받는다면 그 이상으로 매각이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요. 이 영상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마음에 드는 분은 아마 현장 나가면 또 답이 있으니까 현장 나가서 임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